아, 뒤에 낚시짐밖에 없다. 온통 낚시짐이다. 아, 낚시를 안 하겠지 오늘은. 사람도 아니지 낚시하면. 미란아, 짐 꺼내. 미란이야 진짜 오랜만에 여행 가는 거야. 미란아, 미란이 어딨어? 여기 안에 있나?
아, 아?
통화? 통화 중?
아니, 아니야.
가자.
비밀보장 듣고 있었어.
아, 비밀보장 왜 들어? <laughs> 땡땡입니다.
아, 오늘 뭐 최고급으로 모신다 그래가지고. <laughs> 아, 서프라이즈 선물이 있어요.
왜? 아, 무서워.
네가 제일 좋아할 거.
아, 안 돼. 아, 뭐야. 뭐야, 이 박스는?
여기 보이죠? 김숙 언니.
어.
당근이 내가 보내준 오이 소박이랑 열무김치.
아! 파김치! 오! 저 아시죠? 저 이 집 파김치만 먹는 거.
그리고 여기 우리 놀러 갈 때 먹으라고 따로 담아줬어. 이거 먹으라고.
음, 고맙다.
근데 이따 올 거야.
고맙다.
할라피뇨 김치를 빠뜨렸대. <laughs> 할라피뇨 김치 들어봤어?
야, 다이어트 한다며.
어?
다이어트 한다며.
김치는 괜찮잖아. 김치는. 어, 여기야?
너무 웃겨. 어, 여기야.
어, 어, 뭐야, 이거는?
아이고.
뭐 우주선이야?
아, 진짜.
아, 우주선인데.
오붓하게 보내려고.
아, 야, 무슨 <laughs> 신혼여행 왔냐?
신혼방.
<laughs> 어머, 어머.
갬성?
어머, 저기 바다잖아.
어머. 바다야, 완전 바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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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뻘 빠지면 일단 저 바지락 캐고, 그 다음에 저기서 대하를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농장 가가지고 뭐 이거 좀 몇 개 좀 해가지고 이렇게 때려 먹자.
어, 어. 아, 어. 그래, 아니.
오늘 자급자족으로 할 거거든?
야, 오늘 지금 삼십오 도던데? 괜찮, <laughs>
그러니까 조금 좀 여기까지 오는데도 더워.
아,
일로 와.
오,
어, 아, 아,
오, 어, 어, 뭐야, 이 카라반인가?
카라반이야.
여기 열어봐도 돼?
열어봐. 아니, 그걸 왜 그렇게 열어? 잠깐만 있어봐.
어, 아, 뭐 있어?
아, 있다.
에,
아, 아, 우!
에. 대박인데?
아, 미란아. 봐봐, 저 비행기 뜨지?
응. 인천, 인천공항 가는 거다.
인천공항 저쪽이 영종도로 넘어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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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이거 거의 연인들이 와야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없는데 어떡하냐, 없는데.
아, 나 그거 갖고 와야 되는데. 아니, 너한테 줄 게 또 있어.
오늘 뭐 서프라이즈 많이 한다. 김치 말고?
아, 김치 말고 진짜 힘나는 거.
알았어. 아, 그래서 사실 여기 밑에가 낚시터예요. 미란이가 낚시를 별로 안 좋아해. 친구들끼리 여행 와서도 이제 각자 좋아하는 걸로 갈 수가 있잖아. 미란이는 요리를 좋아하니까 요리를 할 수도 있고, 난 낚시를 좋아하니까 낚시터로 갈 수도 있고. <laughs> 그리고 오늘 여기 오면 여기 농장 사장님이랑 친해가지고 거기서 다 따먹고 다 할 수 있게끔 다 해놨어. 미란이가 강원도 출신이야. 그래서 이제 밭에 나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해. 근데 뭐 지금 다이어트 한다니까 뭐 모르겠다마는.
어, 야, 보지 말고 있어야지.
뭐, 아, 아 그래? 몰라. 안 봤어. 뭔지도 몰라. 뭔지도 몰라. 뭔데? 봤어, 이거! 축하한다. 땡땡 여러분, 우리 미란이가 광고 또 재계약을 했습니다.
아. 자, 선물이야.
아, 진짜?
자, 이거는 은희 언니 드리고, 이제 이거 희선이 주고, 어, 이건 내가 먹고.
감사합니다. 아, 은현이, 맞아. 은현이는 꼭 챙기더라. 바이 엄마 주고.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럼 되지, 그럼 되지. 영자 언니는? 영자 언니 필요해.
<laughs> 아, 영자 언니.
영자 언니는, 영자 언니는 라이코펜 필요해.
영자 언니, 라이, 언니 진짜 마그네슘이랑 이런 거 먹어야 돼.
다 먹었어. <laughs> 야, 근데 이거 내 새알이다?
응.
이 내 거만 새알인가?
그러니까 여기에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거야. 나이 들면서 눈 떨리지 않아?
눈 떨려.
그러니까 막 눈 이렇게 파르르 떨리는 게 마그네슘 왜 부족해서 그런다 그러잖아.
응. 어, 와, 그거야.
여기 마그네슘이 들어있어.
음!
마그네슘이 하루 권장량이 다 백 퍼센트 들어가 있대.
어, 이거만 먹으면 되네?
진짜 우리는 <laughs> 매일 먹거든? 우리 아들도 매일 먹어.
너무 맛있는데? 망고 젤리 맛이 나.
저거 알지? 토마토.
어, 토마토 먹어, 나 일부러.
왜?
다이어트 해야지. <laughs> 왜 웃어? 왜 웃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토마토가 진짜 좋은 거야.
왜 웃겨?
어, 어, 어.
토마토 좋아. 이게 왜, 왜냐, 토마토가 항산화 성분이 있잖아.
어, 어. 네가 항산화를 알아?
너 다이어트 요즘 하잖아. <laughs>
<laughs> 다이어트? 야, 다이어트 한다고? 그냥 당토 먹잖아, 당토. 근데 여기 라이코펜이 들어있대.
근데 아, 이때는 오 사이즈일 때인 것 같다.
아니야.
사사?
작년인데.
작년이면 육십육인데. 근데 이런 거를 그 차에 들고 다니는 거야?
어. 잘 나왔길래. <laughs> 잘 나왔길래 달라 그랬다, 왜? <laughs>
라미란이 삼 회 연속!
하지 마!
삼 회 연속 광고를 찍었습니다. 예, 여러분.
아, 오 년 더 해야 되는데.
삼 회 연속. 예, 오 년 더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여기 붙여놓을게. 가자, 가자, 이제.
여기,
여기, 여기가 농장이야. 닭 소리 들리지?
아. 어머.
초대박이지? 여기 있는 건 다 따먹어도 된다고 했어.
무슨, 무슨 농장이야, 여기가.
오!
뭐, 이거 사파이어, 사파이어 아니야?
대박! 맞아.
이거 오른쪽은 뭐야?
샤인머스캣.
샤인머스캣?
야, 제일 까만 거 어떤 거냐?
제일 까만 거?
큰 거 하나 먹고 싶은데. 아, 됐다. 나는 이 샐러드로 먹을 거라. 와! 음! 미란아, 장난 아니다.
한번 먹어볼까?
어, 먹어봐. 너무 맛있어.
음.
땡땡하지 완전.
아, 왜? 과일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맞아. 다이어트 안 됐지?
나 과일 안 먹은 지 오래됐는데, 어, 너무 맛있다는데.
아우, 야, 이거 찢어질라 그런다.
야, 이제 그만 따.
봉투 찢어질.
그만 따.
그럼 이 찢어, 이거 찢어질까 봐. 찢어질까 봐 그래. 아, 얘도 찢어지겠네. 왜 저래? 아유, 봉투가 찢어질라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 봉투 찢어질라. 그거 찢어질라 그러지?
어.
찢어질, 아!
아씨.
아!
아. 여기 놓고 가자.
아! 어, 잠깐 놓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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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들어가 봐.
나 안 될 것 같은데.
먼저 들어가 봐.
나 안 될 것 같은데. 계란 사 먹자.
근데 계란이 어디 있어?
계란이 많다는데.
저기 있는데 너무 깊숙이 있어.
있죠?
어머, 얘들이 지금 공격 자세를. <laughs> 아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씨. 헉, 너무 많아. 저기 좀 봐봐. 보여? 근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몇 개, 몇 개 먹을 거야? 몇 개 먹을 건데?
단백질인데.
아, 단백질을 먹어도 되지?
단백질은 먹어도 되지.
어, 따뜻해.
어, 죄책감이 든다.
다 따뜻해. 한 개는 놔두자.
병아리 되는 애들 아니야?
한 개는 놔두자. 복숭아가 어딨어? 복숭아?
이게 복숭아야?
예, 저, 저 복숭아.
어, 천도복숭아인가? 어, 숨어.
과일을 먹어도 되잖아.
과일이 안 돼. 당 때문에.
안 된대? 아, 그래? 어, 왜 이렇게 따?
어?
왜 이렇게 따?
아니, 먹어야지.
뭐 하는 거야? 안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 먹는다는 거 안 먹는다는 거야?
어우, 세상에. 아니, 이거는 뭐 먹는다기보다 또 수확의 기쁨.
어. 응.
음, 음, 음.
왜 저래?
과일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게 얼마 만에 먹어보는 과일이냐.
어, 자두다.
내가 자두 진짜 좋아하는데 안 돼.
먹어봐.
나 지금 이렇게 먹은 게 지금 몇 갠데.
너무 맛있는데?
아, 그래? 또 후두두 떨어지기만 해봐. <laughs>
<laughs> 가능, 가능해.
나 지금 바지가 줄줄 흘러내리려 그래.
저
<laughs> 바지가.
다이어트 한다며.
응?
다이어트.
아, 뭐 이걸 뭐 지금 다 먹냐?
그래, 두고두고 먹는 거지.
그럼.
미란아, 이거 내가 회 떠왔어. 직접 잡아서
어떻게 잡았다고?
갑시다. 예. 내가 잡아줄게.
와, 옮겨, 옮겨, 옮겨.
와, 뭐야?
어, 미안. 아이고, 나 오랜만에 오셔가지고.
아, 아이고, 힘이 좋네요.
맛이 어떨지 진짜 심히 궁금한데.
회 그냥 먹어? 아니면 세비체 해줘? 밥 먹어.
세비체를 일단 해봐.
해? 아, 귀찮아.
저거, 저거 갖고 왔잖아.
<laughs> 세비체를 내가 고명환 오빠한테 배웠어.
어?
네, 간단해.
명환 오빠는 믿을만 하지.
제가 그냥 바로바로 해드릴게.
네.
먼저 야채부터 깔아야 돼요.
야채를 깔아요. 에? 이상하다. 이상하네.
아이, 그냥 대충 해. 나중에 안 먹을 거야. <laughs> 아, 나 과일 칼도 있는데 왜 굳이 이럴까? 아, 이것도 이걸로 큰 걸로 해야 되겠네.
장비를 몇 번을 갈아.
오.
아, 역시 힘이.
여자가 힘이 있어야지. 네?
세비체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지금 칼질만 삼십 분째 하고 있는데.
세비체 아니고 변사체로. <laughs> 다이어트 하는데 뭘 이렇게 자꾸 먹는 걸 그렇게 하십니까?
아, 더 잘 챙겨 먹어야 된다니까.
아, 알겠습니다.
이제 다 썰었지?
자두. <laughs>
물로 배 채우네.
자두. 과일부터 뭐 오이, 당근 모든 게 다 들어있어.
아, 아, 오이.
이제 회를
응, 푹 넣어야지.
일단 뭐
맛이 어떨지 진짜 심히 궁금한데.
쭉쭉 뿌립니다. 레몬즙이 들어갈 거니까 발사믹을 뿌릴게요.
소스 발사믹.
전완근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니까. 전완근 보여주다 후추 많이 뿌려요. <laughs> 올려주고.
아니, 고기는 또 해졌어야 해졌어. <laughs>
오!
음, 사과가 진짜 잘 어울려.
사과, 복숭아, 이제 딱딱한 것들.
음. 음.
상콤하지?
음.
자, 제가 잡으려고 했던 거.
<laughs>
<laughs>
안 익었어?
안 익었어. 음, 맛있어.
어, 어. 아이스박스에 넣어놔가지고.
진짜 맛있어. 아이고, 미래 다이어트 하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에다가 계란을 두 개, 세 개?
지금 다이어트 한다고 해서 계속 먹고 있어. 근데 미란아 다이어트 한다고 하지 않았어?
이거는 다이어트식이잖아.
이렇게 기름을.
양배추.
<laughs> 대박이다.
야,
아니, 지금 안 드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이거 지금 뭐.
김치는 괜찮아.
김치, 김치는 괜찮대 또.
탄수화물이 아니잖아. 나
아니, 너무 짜게 먹으면.
짠 건 상관없어. 근데 당, 달, 단 거, 어.
짠 거 상관없대? 이것도 또 드시게요.
<laughs> 아니, 맛만 보는 거야, 맛만.
이것도 또 드시게요. 미란아 다이어트 어떻게 된 거야?
어, 맥주 안 돼요, 맥주는.
다이어트 한다며.
뭐, 여기 살찔 게 뭐가 있어. 족발은 고기고, 김치.
맥주가 없냐?
아,
니네 맥주 제로 나왔던데.
언니 들고만 있어요, 그냥.
들고만 있는데.
이게 무슨 고문이야.
<laughs> 들고만 있대.
이게 무슨 고문이냐고.
안 먹을 거죠? 아, 그죠?
제가 먹을게요. 줘봐. 지금 아까부터 빈속인 적이 없어요.
가?
어, 잘 가.
어, 잠깐만. 그거 왜 들고 가는 거야?
아, 이거 그냥 저 차의 장식. 이렇게 말린 옥수수를 장식, 장식.
지금까지 라미란과 일박 이일이었습니다. 예.
바이.
바이. 아, 영자 언니랑 줘야 돼. 언니,
우리
이게 뭐야?
미란이가 언니 주래.
라미란 씨가?
라미란 씨가 광, 광고 찍었다고.
왜? 미란아, 아이고 이렇게 내가 늙어 너 덕, 너, 네 덕을 보는구나.
어. 어, 네, 네.
인위적이다, 인위적.
그래.
그치 언니?
언니, 미란이한테 한마디.
미란아, 이렇게 두 번 먹을 거 주면 어떡해.
<laughs> 다 먹었어. <laughs> 금방.
거짓말.
나 밑장 빼서 먹었잖아.
다, 아, 지금 줬는데 <laughs> 다 먹었어.
진짜?
미란아, 그러지 말고 광고를 나한테 주는 건 어때? 미란아, 너무 감사한데 다음에는 여기 사장을 만나가지고 영자 네가 비타민이라고 얘기해줘. 아니면 너랑 나랑 듀엣으로.